엔타로 아둔 집행관, 나는 심판관 알다리스요. 대의회에서 그대를 보좌하고 조언하라며 날 보냈소. 전임 집행관 태사다르는 감염된 인간 행성들을 불태워 테란 구역에서의 저그 확산을 막으라는 명령을 받았소. 하지만 유감스럽게도 태사다르는 명령을 거역했고 불 속에서 테란의 목숨을 구하면서 저그를 처치하려 했소. 우리를 실망시켰지. 그대는 절대 그래서는 안 돼요. 대의회는 우리의 최우선 과제로 수비 강화를 지시했소. 그대는 안티오크에 있는 전초기지를 강화하고 저그에게 함락되지 않게 하시오. 그대의 오랜 전우, 법무관 피닉스가 그대를 돕기 위해 거기서 기다리고 있을 것이오.
날 활용해라. 나가술. 이동 중. 실행 중. 알았다. 내가 필요한가? 록타이. 실행 중.
지하우스 이샤투
내가 필요한가? 이소라.
지하우스 아들을 위하여
사칼라타스. 사칼라타스. 내가 필요한가?
지하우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아들을 위하여 가오가라.
이동 중. 신호 수신 중.
전투가 날 부른다.
신호 수신 중.
가시의 뜻을 받들어.
내가 필요한가?
전투가 날 부른다.
신호 수신 중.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이다.
록타이. 나가술. 록타이.
이샤투 전투가 날 부른다.
날 활용해라. 송신바람. 목수를 위하여. 알았다.
지하우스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날 활용해라.
가시의 뜻을 받들어. 가오가라.
송신바람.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사칼라타스. 내가 필요한가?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아, 집행관, 엔타로와 아둔, 전장에서 자네를 다시 만나니 정말 반갑군.
갈라서스.
명령은 무슨 부탁인가?
사칼라타스. 갈라서스. 목수를 위하여.
집행관, 아크나갈라, 아이유를 위하여 난 전투에 굶주렸다네.
송신바람. 송신바람.
신속하게 아크나갈라.
송신바람.
방어를 위해 이곳에 포톤 캐논을 건설하려 했지만 probe 없이는 불가능했네.
실행 중.
난 전투에 굶주렸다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내가 필요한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은?
명령 입력. 미소라. 복수를 위하여.
무슨 부탁인가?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난 전투에 굶주렸다네.
지하우스 아등을 위하여 카스의 뜻을 받들어.
집행관?
신호 수신 중. 복수를 위하여. 송신바람.
이샤투.
내가 필요한가? 록타이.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난 전투에 굶주렸다네.
전투에 목마르다.
가오가랄라타스.
난 전투에 굶주렸다네. 무슨 부탁인가?
명령 입력. 너가줄. 날 활용해라. 이동 중.
무슨 부탁인가? 난 전투에 굶주렸다네.
날 활용해라. 송신바람. 명령 입력. 실행 중.
집행관?
날 활용해라. 명령 대기 중.
명령은? 난 전투에 굶주렸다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카스의 뜻을 받들어. 지하우스.
무슨 부탁인가?
전투가 날 부른다.
무슨 부탁인가? 무슨 부탁인가?
전투가 날 부른다. 아등을 위하여.
집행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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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행관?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수신 중. 복수를 위하여. 록타이. 이동 중. 록타이. 미소라.
명령은? 명령은?
업그레이드 완료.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명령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무슨 부탁인가?
내 목숨을 아이어에 아들을 위하여.
명령은 무슨 부탁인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내 목숨을 아이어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집행관?
신호 수신 중. 복수를 위하여.
집행관?
내가 필요한가?
명령은?
명령 대기 중.
집행관? 난 전투에 굶주렸다네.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무슨 부탁인가? 난 전투에 굶주렸다네.
명령 입력.
무슨 부탁인가? 아크나갈라.
활용해라.
명령은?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집행관? 아크나갈라. 난 전투에 굶주렸다네.
칼라타스.
신속하게 아크나갈라. 그대의 뜻대로. 집행관? 집행관? 아크나갈라.
날 활용해라.
명령은? 명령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전투에 굶주렸다네.
교전 중입니다.
난 전투에 굶주렸다네.
이동 중. 사칼라타스.
전투에 목마르다.
대기 중.
명령은? 무슨 부탁인가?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그대의 뜻대로. 전투에 굶주렸다네. 무슨 부탁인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은 무슨 부탁인가? 무슨 부탁인가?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무슨 부탁인가? 집행관? 그대의 뜻대로. 집행관? 아이어를 위하여. 난 전투에 굶주렸다네. 그대의 뜻대로. 아이어를 위하여. 아크나갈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전투에 굶주렸다네. 무슨 부탁인가? 그대의 뜻대로. 난 전투에 굶주렸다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집행관?
전투가 날 부른다. 아등을 위하여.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집행관? 아크나갈라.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전투가 날 부른다. 가오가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무슨 부탁인가?
내 목숨을 아유에.
난 전투에 굶주렸다네. 아크나갈라.
전투가 날 부른다. 이샤투.
무슨 부탁인가? 명령은?
이샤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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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등을 위하여. 가오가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전투가 날 부른다.
난 전투에 굶주렸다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전투가 날 부른다. 가오가라. 아등을 위하여. 가시의 뜻을 받들어. 내 목숨을 아유에.
난 전투에 굶주렸다네.
이샤투. 가시의 뜻을 받들어. 아등을 위하여.
무슨 부탁인가? 난 전투에 굶주렸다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집행관? 그대의 뜻대로. 무슨 부탁인가?
아등을 위하여.
난 전투에 굶주렸다네.
가시의 뜻을 받들어.
그대의 뜻대로. 명령은?
전투가 날 부른다.
집행관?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무슨 부탁인가?
제하우스.
명령은?
이샤투.
집행관?
내가 돌아왔다.
난 전투에 굶주렸다네.
제하우스. 이샤투.
무슨 부탁인가?
내가 필요한가?
명령은?
제하우스.
전투에 굶주렸다네.
가오가라.
내가 돌아왔다. 송신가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크나갈라. 그대의 뜻대로. 아이어를 위하여.
이샤투. 전투가 날 부른다.
명령은?
이샤투.
신호 수신 중.
명령은?
영원한 나를 인도하리라.
가라소스.
가시의 뜻을 받들어.
신속하게. 그대의 뜻대로.
제하우스.
집행관? 집행관?
영원한 나를 인도하리라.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제하우스.
아크나갈라, 집행관, 아이어를 위하여. 명령은 집행관. 알다시피 우린 수많은 행성에서 함께 싸워왔지만 설마 아이어에서 싸우게 될 거라고는 상상조차 못했네. 저그는 정말이지 만만치 않은 상대야.